안녕하세요. 미세현지입니다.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 클래시오브클랜 클래시오브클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래시오브클랜 약탈이니까 저 클랜도 있어요. 클랜도 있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잘 안 보여도 되니까 어차피 방송 볼 거니까 어차피 제 얼굴은 안 볼 거잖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이게 해야지. 약탈이니까 엘릭스 맛집을 찾아야지. 골드 맛집은 그렇게 아, 털고 싶다. 근데 방어력이 너무 세. 어라. 이러고 해야지. 근데 내 얼굴이 나와? 너무 극혐이다. 오! 8만인데? 나 이렇게 12득이다. 털까 말어. 털어 말어. 털까 말어. 약간 털자. 8만인데 털까? 그쵸 10만인데? 그럼 털어야지. 하나, 둘, 셋. 약탈. 약탈. 여기서 손해죠? 두비주암. 없네, 아무것도. 가운데다 딱 하면 둘 다 데미지 K 12득. 뭐지 저거? 그렇지, 이거 좀 뿌려주고. 일단 여기서 이렇게 박격포에 뒤지면 안 되니까, 아, 죽으면 안 되니까 법사도 몇 마리 소환해주고 지원받은 거 번개 나가죠, 번개. 그렇지, 빨리 뿌개, 뿌개, 빨리 뿌개, 뿌개, 뿌개. 괜찮아, 만배는 못해도 1배만 하면 돼, 얘들아. 오, 법사 개좋다. 도대체 법사 만들고 있어요. 과연 죽을까요? 죽네요. 수고. 응, 잘가. 응, 잘가. 아니, 여기서 한 번 죽으면 개큰일 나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야, 망했다. <laughs> 얼굴 진짜 이상하게 나. 오, 7만, 오, 7만. 방송을 위해 다이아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야. 방송을 위해 다이아입니다. 방송을 위해 다이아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위해 다이아를 이렇게 팍팍 써주고요. 아, 다시 약탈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도 모아야 되니까.
6렙이요. 오, 6렙이 들어가. 그냥 아무 클랜에 들어간 거지. 아무 클랜이나. 아무. 아까 저거 털면서 개맛있겠다. 10만. 아, 안 해. 응, 안 털어. 골드는 진짜 너무 많아서. 뭐냐, 이 마을 배치. 뭔가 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털게요. 자원도 별로 없는데요. 나처럼 자원이 조금 많아야 되는데. 응? 핸드폰 좀 옮겨주면 돼. 오래 보이겠네. 내가 좀 이렇게 가서. 옮겨야 돼. 뭐지? 이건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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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옮겨가면 좋대. 망해, 그냥 망해. 깜빡! 어쨌든 약탈은 빨리 받을. 응? 뭐지? 올치기 할까? 응, 안 해. 할까? 말까? 올치기 해야지. 하나, 둘, 셋. 세 마리로 간단하게 해줘야지. 근데 호르토인데 왜 장인의 집 걔네들은 여기로 가는 게 두드려 맞고 싶나봐. 아니, 얼굴 이상하게 보인다. 킁. 빨리 털어. 오, 활 진짜 신기하다. 활이 노란색이랑 주황색이랑 합쳐져 있어. 그리고 또 저 그냥 원래 그냥 활은 그냥 화살만 나가는데 하얀색 갖고 그냥 뭐 마크 얘기 그만하고. 아, 빠졌다. 됐다. 얼치기 완료. 트로피 맛있죠. 아나 트로피 빨리 1000개 되고 싶다. 이야, 이야. 내가 마법을 부려주겠다. 야, 야, 빨리 약탈이 되거라. 뿅! 왔습니다. 가득 되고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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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왔습니다. 다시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칙이는 너무 재밌어요. 왜냐하면 트로피도 맛있게 먹고. 와, 골드 넘쳐난다. 30만원 모였다. 응? 안 털겨. 응, 안 털어. 응, 안 털 거야.
아, 트로피 올릴 건데. 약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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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탈. 맛집은 언제 나오니? 아, 진짜 맛집 오지게. 아, 진짜 안 나온다. 또, 아, 솔직히, 아, 솔직히 그만하고 싶어. 좀 자원 좀 털고 싶어. 자원 좀 털고 싶어. 뭐지? 왜 빠졌지? 아, 싫어, 싫어. 아, 제발 자원아 나오라고. 아, 진짜 이상한 거 나온다. 머리 이러고 해야겠다. 머리가 이상하게 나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좀 그나마 좀 잘생겨 보이진 않고. 아이씨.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털고 싶은데 내가 못 돼가지고 어떻게 털어. 그냥, 아, 저만 데리고 왔는데 더 바바리안이 있어야지 조금. 아, 진짜 자원 안 나온다. 그냥 아무거나 이제 턴다. 5번 돌려가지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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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돌려가지고. 아, 오, 아, 지, 이거 더 둘, 셋, 오, 둘, 맛있게 먹어, 씨. 안 돼! 뭐 자원은 어차피 안 올리고 그냥 뭐 자원만 모으는 거니까. 트로피 버려도 돼. 트로피도 조금 모아야 되는데. 사랑. 제발, 야, 50%까지만 되자, 50%만. 그래, 죽을 수 있어. 그렇지. 얘들아, 파이팅. 그렇지. 나이스. 트로피도 먹고, 자원도 먹고. 클라스. 종료! 와, 이건 진짜 맛집이 아닌데, 그냥 뭐 기본 맛집. 돈으로 뭐하냐? 그냥 받자. 에헤. 예약 생산까지 하고. 예약 생산이 아닌 그냥 생산이죠, 이건. 와, 30만원 오졌당.
뚜깍뚜깍 수리하고 있고요. 아, 그런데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바이.